아, 역시 이 영웅끼리는 통하는 게 있어요.
네. 우리도 저희도 통하겠죠, 그러면?
오늘은 이 표현입니다. 그래야 되겠죠.
네.
역시 보는 눈이 우리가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이 표현입니다. 중국어에 취하다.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어 하는 남자 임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원래 왕중왕을 하자고 모였는데 그래서 black and white로 또 맞춰 입고 하는데 왕중왕은 이거보다 아주 쉬운 기초편이거든요.
네. 하이트.
근데 그거 하기 전에 일단 입 좀 풀 겸 해서 우리 만취인차이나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너무 재밌어요. 둘이 공부하니까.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하루 한 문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하루 한 문장.
오늘 표현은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몇 년 전부터 페이스북에서 그 한경이라고 하죠. 한경.
한경, 예.
한경.
한경, 예.
한경이 그 출연한 그 屌丝男士라고 하는 그 코미디 프로에서 이 나왔던 대사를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도 제가 위쪽에 여긴가 걸어둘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쪽에 두 개 중에 하나 할 거예요. 제가 지금 방향 감각이 없는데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웅들이 보는 견해는 대략적으로 통한다, 비슷하다, 같다 이런 표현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원래 전문가끼리는 좀 통하는 게 있죠.
예.
예를 들어 우리끼리 얘기로 그냥 중국어 우리 또 잘하는 사람끼리는 좀 알지 뭐 이런 식의 표현.
그쵸.
중국어가 아니라 뭐 다른 외국어든 또는 여러분들이 일하시는 그 업종으로 이제 국한시키면 되겠죠.
네.
네, 중국어로 어떻게 합니까?
英雄所见略同.
英雄所见略同이라고 해서요. 英雄 영웅이죠. 英雄所는 뭐뭐한 바, 그러니까 所见 본 바는 略, 略가 뭐예요? 略약간이죠.
약간. 네.
略 발음이 어려워요.
略.
略同 동은 같다. 英雄所见略同 이렇게 합니다. 한번 해보시면
英雄所见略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예.
자, 이제 어떤 상황이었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인공인 그 따벙이라고 하는 배우가 어떤 옷을 입고 있었어요.
네.
예쁜 좀 뭐지 뭐라 그러지 화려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예쁜 옷을. 근데 갑자기 한경이 딱 다가와요.
한경.
근데 둘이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보통 남자분들은 그런 경우에 별 문제가 없는데 여자분들은 좀
신경 안 쓰죠, 별로. 예. 남자.
신경 쓴다면서요.
여자들은 막 피하고 막, 아, 막 이러고 그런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내가 예쁜 옷을 이렇게 입고 왔는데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둘이 이제 하는 얘기예요. 오, 신기한데, 야, 아침부터 같은 옷 입은 사람 만났어.
예.
아, 정말 역시 영웅끼리 통하는 게 있군.
예.
당신도 이런 옷을 좋아하는구나 하면서 둘이서 굉장한 허세를 부립니다.
예.
그랬는데 허세를 다 부리고 나니 갑자기 잠시 후에 엘리베이터 문이 쫙 열리면서 그 안에 탄 승객들이 전부 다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이게 뭐 전 세계 한정판이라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가 잠시 후에 이제 그 우리 청소 도와주시는 그 아주머니들도 그 옷을 입고 나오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설마 그분도? 아, 네.
아무튼 거기에서 나온 대사예요. 방금 말했던 와 신기하다, 아침부터 같은 옷 입은 사람 만났어 라는 표현과 역시 영웅끼리 통하는 게 있어.
네.
자, 예문 한번 읽어주세요.
네. 真巧，一大早就撞衫了，真是英雄所见略同啊。 예, 真巧, 真은 정말, 巧는 신기하다. 一大早는 이제 早가 아침이죠. 一大早는 되게 이른 아침.
그렇죠.
예, 아침.
아주 이른 아침부터.
예, 就撞衫了.撞衫은 이제 같은 옷을 입은 사람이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경우 꽤 많아요.
예,
撞이라는 게 부딪히다.
예, 衫 옷, 예, 衬衫.
그 다음에 衫이라는 건 셔츠죠. 衬衫 할 때 그러니까 撞衫이라고 하면 같은 옷 입은 사람 만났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그리고 真是 정말 뭐 어떠어떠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그 뒤에는 방금 했던 英雄所见略同啊는 영웅들의 견해는 대략 비슷하다, 보는 눈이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런 유형의 표현들, 그러니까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이후로 가는 속담이나 이런 관용 표현들은 대부분 앞에 이렇게 真是 또는 真的是하고 연결해 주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真是英雄所见略同啊 그러면은 야, 통하는 게 있어 뭐 이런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 真巧 그러면 야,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야, 이거 참 공교롭다, 이거 참 좋다 이렇게 쓰면 되고, 안타깝게도 내 뜻대로 안 됐을 때는 真不巧, 真不巧 이렇게 쓰기도 하죠.
네, 네, 네. 真不巧, 예,
真不巧, 아, 참 이거 마침 이거 안 됐네, 이거 아쉽다 이럴 때 쓰기도 하죠.
네, 네,
真巧,一大早아침 뭐 제가 방금 생각하는데 아침 대바람?
네.
아니 뭐라 그러죠? 그걸
대바람이라는 표현 쓰지 않나요?
아침 대바람이라고 하나요? 뭐 한국어 생각이 그러니까 아주 이른 아침부터 뭐 이런 이른 아침부터 아시는 분들 지금 제가 하려는 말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네.
아, 무슨
느낌은 알겠는데 한국어로 표현이 잘 안 되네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 一大早就撞衫了，真是英雄所见略同啊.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우리 팟빵에서 오디오로 듣는 분들은 그 음원 그대로 제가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귀로 한번 들어보시면 꽤 재밌을 거예요. 둘이 허세 어떻게 떠는지 한번 들어보시는 그 재미도 꽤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英雄所见略同이라는 표현 꼭 외워보십시오.
예.
아시겠죠? 좀 미열 같은 거 있다 그러셨는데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은 없어졌고 저 아주 건강합니다.
아침에 촬영하자고 만나자 그랬더니 열이 난대요. 어휴, 참 진짜.
무서웠죠?
<laughs> 여러분 항상 건강 체크 잘 하셔야 되고 우리 찐아들 맨날 이렇게 열 체크 하잖아요.
네.
네. 하루에도 열 체크를 저는 한 10번 넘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어디 들어갈 때마다 맨날 이렇게 그 알코올로, 여기 알코올 있잖아요, 이런 거.
네. 네.
이런 걸로 이렇게 맨날 손 씻고. 그래서 진짜 손 자주 씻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도 이렇게 30초 이상 계속 씻어야 되고.
네, 맞습니다. 30초 이상.
그리고 또 이렇게 알코올로.
그럼 저도 한번.
아, 이거 완전히 그 고량주 냄새 나요. 대박.
먹어도 되겠는데요?
아유, 먹으면 안 되죠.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여러분 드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그냥 손에만 바른 거예요. 이란인가 어디에서 그 실제로 이거 먹어갖고 죽은 사람이 있었어요.
네. 저 아직 못 봤는데.
뉴스에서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시면 안 되고 손에만 바르셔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죠. 요즘에는 그 必胜加油도 있는데 必胜이라고 많이 하고 필승이죠.
네. 네.
必胜이라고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도 같이 외쳐보세요. 우리 하면 요즘에 대구 경북 지역 많이 힘들고 서울도 좀 많이 좀 생기고 있는데 우리 한국 必胜 한번 외치면서 전체를 다 같이 해서 대한민국 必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표현 잘 외우시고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대한민국 必胜외치고 明天见 하죠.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대한민국 必胜明天见 바이바이.
대한민국 必胜！
加油加油加油！
英雄所见略同。真巧，一大早就撞衫了，真是英雄所见略同啊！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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大家。